늦은 시간이지만 분갈이 한 애들을 제가 분갈이를 했거든요. 지금요. 어저께 제가 이천에 갔다 왔어요. 이천하고 진천을 갔었는데 진천에 플라워 데코라는 카페가 있었어요. 새로 생긴 다육이 카페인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카페라 그러더라고요. 거기 가가지고 다육이도 좀 몇 개 업어오고 가서 힐링하고 왔습니다. <laughs> 오는 길에 이천 쪽으로 들려서 또 한번 가고요. 이런 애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덴트라잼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자구를 두 개나 물었네요. 이쁘죠? 이천 원짜리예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약간 묵둥이 같이 물도 들었고, 네, 여기 앞에는 아르제가 있습니다. 이거 쬐끄만해. 얘도 보면 여기 안에 자구를 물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아르제. 아르제는 물은 잘 안, 빨리 안 들더라고요. 제가 몇 개 큰 게 있는데도 아르제는 그래도 예뻐요. 아르제. 그리고 옆에는 요거는 송엽국. 이거 이천 시민다육에서 샀습니다. 예쁘죠? 오백 원짜리예요. <laughs> 화분 분갈이 하다 보니까는 뿌리가 없더라고요. 뿌리 내려서 키워야죠, 뭐 제가. 또 요거는 귀염귀염한 귀요미들, 꼬물이들, 홍포도입니다. 이렇게 네 구를 제가 오백 원짜리인데 네 구를 합식해줬어요. 보다가 화분도 이천에서 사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리톱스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요거 하나였거든요. 요거 하나인데 요것도 누가 분양받은 거예요, 제가요. 근데 이렇게 다섯 개를 만 원에 줬어. 만 원에 샀어요. 이것도 이천 시민다육에서 산 것 같아요. 거기서 샀고, 아, 이거는 진천에서 샀네요. 진천 플라워 데코에서 산 것 같으네요. 만 원 주고 샀어요. 다섯 개를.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줘 봤습니다. 이런 애들은 별로 <laughs> 좋아하진 않지만은 요즘 조금 관심이 가더라고요. 얘네가 꽃을 피면 너무 예쁘다 그래서 하나하나 이름이 있지만은 이름은 아직 제가 하나하나 몰라요. 제가 나중에 알게 되면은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스카렛입니다. 스카렛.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의 스카렛인가요? <laughs> 매력 있네요. 나름대로.
이런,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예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예쁘죠? 꼭 장미꽃잎 같아요. 저 이런 애들 좋아해요. 좀 이렇게 몽글몽글한 애들이 이쁘더라고요. 이런 화분에다 심어줬습니다. 이것도 어저께 이천 시민다육에서 산 것 같아요. 도자기도 거기서 샀고요. 네, 도자기도 굉장히 저렴하게 파시더라고요. 옆에는 홍라오이가 있습니다. 라오이. 제가 라오이는 키우고 있는, 몇 개나 키우고 있는데 홍라오이는 처음이에요. 홍자가 붙은 거 보니까 얘가 아마 익음 다, 달궈지면은 빨갛게 변하나 봐요. 그래서 홍자가 붙은 게 아닌가 싶어요. 홍라오이. 얘는 동형이고요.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한번 볼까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화분이 참 화려하네요. 이것도 어저께 이천 시민다육에서 업어온 화분입니다. 어울리나요? 또 앞에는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이런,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단아하고 예쁘네요. 나름. 예, 이렇게 잎사귀 너무 예쁘죠? 위에서 보니까는. 네, 이런 애입니다. 얘도 하얀 분이 약간 있어요. 이런 애들은 물을 줄 때는 밑으로 살짝 줘야 됩니다. 분이 쉽게 내려가지 않게요. 또 그 옆에는 여기는 창 종류가 하나 있습니다. 동운이에요. 창은 진짜 이름표가 없으면은 그 애가 그 애가 그 같아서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이름표를 분실하면 절대로 안 돼요. 얘는 동운입니다. 우리 집에 있는 마리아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laughs> 얘는 작은 애인데 조금 큰 화분에 심어줬어요. 크게 키우고 싶어서요. 창 종류는. 얘 진천 플라워 데코에서 그 카페에서 육천 원에 산 것 같아요. 육천 원에 샀고 그 뒤에는 에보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엄을 자랑하는 에보니. 자, 에보니가 여러 개 있는데 자꾸 손이 가요. <laughs> 좋아하는 거는 자꾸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있어도 또 사고 또 사고. 여러분 다육맘들도 다 그러실 것 같아요. 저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에보니. 요거는 이만 원 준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한 이만 원 넘어가는 거 잘 안 사거든요. 제가 제일 비싸게 사본 게 삼만 원짜리까지 사봤어요. 그 이상은 손 떨려서 못 사겠더라고요. 죽일까봐. 근데 창 종류는 가격들이 있으니까는 큰 창을 업어오는 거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가 데리고 올 수가 없어요. 얘는 그래도 제가 키우기에는 그냥 이 정도면은 뭐 그냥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란다에서 너무 많은 장소를 차지하지 않으니까는. 오늘 늦은 시간에 이렇게 애들 분갈이를 해줘 봤습니다. 다음에 언제 기회 되면은 분갈이 영상도 한번 올릴게요. 제가 분갈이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귀엽죠? 얘 너무 이쁘네요. 얘네들. 홍포도. 홍포도가 외두짜리가 몇 개 있는데도 또 업어왔어. 이렇게. 리톱스도 이쁘고. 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